보니까 빈부의 격차가 점점 더 심해져요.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뚜렷지가 않잖아요, 이제. 네, 순간 가을이고 신축년에는 많이 힘들다고 이렇게 보여져요. 나라 경제가 흔들리고 흔들리는 과정이며. 안녕하세요. 구리 화주당 태백입니다.
선생님, 이번에 이제 주제를 조금 무거운 주제인데요.
예. 예, 예.
이제 선생님께서 2020년 국운, 아베 관련해서도 또 기타 여러 관련해서도 정확히 적중하셨는데요.
네. 예. 예, 예.
2021년에 우리 대한민국 어떻게 흘러갈까?
한번 이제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준비해봤으니까 한번 뭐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사회, 경제, 정치로 나뉠 수가 있잖아요. 사회는 전반적으로 신축년 3월, 4월까지는 이 코로나로 인해 일단 힘들어지는 시기예요. 그리고 코로나가 끝나가더라도 2022년까지는 전반적으로 나라가 힘든 시기예요. 국민 경제가 힘들어지고 나라 경제가 힘들어지고 2차 재난금까지 뭐 하고 하게 되면 이거 빚은 다 국민들이 짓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빚이 늘어나고 지금 뭐 신용대출이고 부동산 대출이고 다 마지막 대출을 다 빼가지고 집을 산다, 뭐 주식을 한다, 뭐 이래가지고 지금 난리들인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부동산은 떨어진다고 보여요.
2021년에.
예, 예. 20년 겨울부터는 떨어진다고 보여요. 이게 너무 상투를 잡는 것 같은데 상투를 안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전반적으로 나라가 힘들어지고 이러고 일단 코로나가 진정이 안 돼요. 이 코로나가 진정이 돼야 되는데 이게 겨울이 되면 점차적으로 더 심해진단 말이에요. 사회가 이제 오프라인에서 온라인으로 변하는 시기잖아요. 바뀌는 과정이면 실물 경제가 밑으로 치닫고 가다 보니까 빈부의 격차가 점점씩 더 심해져요. 심해지고 하우스 푸어들도 많이 나오고 내년 6월 1일까지 뭐 다주택자들은 집을 내보내야 되잖아요. 일단 다 집을 또 팔고 또 해야 되잖아요. 세금 문제 때문에. 그리고 갭 투자했던 분들도 일단 다 움직이셔야 되잖아요. 뭐랄까 집이 많이 나온다고 보여져요. 보여지고 물건이 쏟아지고 집값이 하락이 된다 이렇게 보여져요. 나라 경제가 흔들리고 흔들리는 과정이며 경자년 한 해에는 물로 인해 수많은 이재민들과 태풍으로 인해 치명적이었잖아요. 제가 태풍이 세 개가 온다 그랬잖아요.
네.
세 번이 왔고 우리나라는 또 비 피해와 태풍 피해로 다시금 힘들어져요. 신축년에도요. 왜냐하면 빙하가 녹게 되면 지금 빙하가 녹고 있어요. 녹고 있고 바다의 해면층이 높아져 가고 있고요. 땅이 침수를 지금 많이 당하고 있어요. 또 신축년에 점점 다온습한 지역으로 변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아열대성 지역으로 변하고 있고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뚜렷지가 않잖아요. 이젠. 네, 순간 가을이고 순간 여름이고.
순간 가을, 순간 여름이고.
정치는 여당과 야당이 불협화음을 이루어요. 네?
여당의 실세들은 2021년도에 합치로 국면을 이끌어 나가리라고 보이지만 여당 실세들은 이제 본격적으로 대선 준비를 하겠죠. 서로의 경쟁 속에 접어들며 국민들이 지쳐요. 획기적인 묘안을 찾아내야지, 그렇지 않고는 뭐 힘든 결과를 초래하게 돼요. 신축년에는 많이 힘들다고 이렇게 보여져요. 또 사회 쪽에서 코로나 때문에 너무 가둬놓고 막 하다 보니까 뭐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서 이제 표면적으로 많이 나타나죠. 많이 나타나고 그걸로 인해 화를 많이 부르게 되죠. 사람을 뭐 다치게 하고 뭐 죽게 하고 또 불을 나게 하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벌어질 거예요.
No, God! 조금 암울해지는데요.
예, 예.
좀 희망 메시지, 응원 메시지 한번 부탁드립니다.
응원 메시지는 우리나라가 그래도 다른 나라에 비해 더 많이 힘들지 않다는 거. 그거 하나예요. 다른 나라들은 너무나 많이 힘들어지는데 우리나라는 좀 덜 힘들어진다는 거. 그거 하나예요. 구리화주당 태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